안녕하세요. 저는 그 환경을 입는다라는 철학으로 패션을 새롭게 바라보고 있는 주식회사 더 그린 제너레이션의 임채훈 대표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지구를 지킨다고 믿으며 웨어 브랜드 더 그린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친환경 소재를 활용을 하고요. 폐플라스틱이나 식물성 추출물, 그래서 옥수수나 선인장 그런 소재를 활용을 하고 deadstock이라고 하는 자투리 원단을 활용하여 제품을 기획 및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옷을 이제 분리를 해서 그 원단을 활용을 해서 다시 이제 소재를 만들어서 하는 부분들이 있고, 아니면 그 원단들을 이렇게 짜집기 해서 그거를 붙여서 액세서리나 가방 쪽으로도 진행하는 부분들도 있고, 생분해 소재나 리사이클링 된 소재를 가지고 제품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원래는 그 글로벌 스포츠 패션 브랜드에서 상품 기획 일을 맡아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화려한 브랜드 뒤에는 늘 쌓여가고 있는 재고와 폐기물들이 있었습니다. 폐의류로 인해서 환경 문제가 심각하게 되어 있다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버려지는 자투리 원단과 친환경 소재를 활용해서 트레이닝 셋업이나 생분해 티셔츠 같은 기능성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원사들을 편직, 그리고 염색, 가공, 그리고 후가공 처리까지 해서 친환경 소재로 저희가 직물을 저희가 원하는 조직대로 해서 거기에 흡한 속건 기능이랑 항균 소취, UV 차단, 방풍, 방수 기능 등을 좀 넣어서 제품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원단 자체적으로 판매는 지금 현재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원단을 개발을 해서 그 원단을 가지고 제품을 생산해서 저희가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연합회, 은행과 기업체의 단체복 이런 부분들로 해서 B2B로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B2C로는 저희가 고객들에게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제품들을 직접 디자인하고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여성 고객들의 비중이 85% 이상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20대 초중반의 대학생들이 가장 많이 있고요. doing 스포츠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daily casual street 쪽에 스포츠 컨셉을 담은 부분의 고객의 니즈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희 비즈니스가 좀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되었고, 그리고 특히 일본에서 반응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K-팝, K-culture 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걸그룹 아이돌 느낌의 스타일들이 판매 반응들이 와서 그런 쪽으로 제품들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특허 출원은 한 6건 정도 진행이 되어 있고, 유럽은 더 그린랩 상표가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또 가지고 있는 특허 중에는 선인장 추출물을 통해서 폐플라스틱과 합해서 무스탕 소재를 지금 저희가 개발을 해서 특허 등록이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MZ세대들은 친환경이라는 그 가치 소비를 중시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입어야 하는 옷이라면 당연히 친환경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AI 기반의 그 패턴 최적화 기술을 적용해서 원단 낭비를 최소화하고 소비자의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트렌디한 디자인을 빠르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고객들이 조금 더 환경을 생각하면서 본인의 스타일을 좀 더 연출할 수 있는 부분들이 고객들이 가질 수 있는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국내외 그 패션 기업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일부 지자체와는 친환경 캠페인 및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무신사와의 협업으로 단일 제품 매출이 한 6억 원 정도 달성을 했고, 무스탕 퍼 제품 카테고리에서 1위를 하고 있어서 시장의 뜨거운 반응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옷을 그냥 재활용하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스포츠용품, 그리고 라이프스타일 제품들, 도시 단위의 친환경 프로젝트까지 확장할 계획입니다. 추가적으로 저희에게 있는 그 자생식물이나 커피박이나 양파 추출물 이런 부분들도 소재 개발을 지금 R&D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약간 여성 쪽에 좀 포커싱이 돼 있다면 유니섹스, 캐주얼, 키즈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양한 목적으로 좀 넓히고 싶고, 글로벌 진출은 지금 현재 무신사 글로벌을 통해서 위탁 판매로 간접 수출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 올해도 작년에 이어서 한 200% 이상 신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과 일본 쪽에 저희 제품을 고객들이 직접 구매를 하고 있고요. 내년 2026년도에는 일본 쪽에 무신사 협업을 통해서 팝업 스토어를 진행을 하려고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앞으로는 정부 지원 수출 바우처 등을 지원을 좀 받아서 조금 더 공격적으로 글로벌 진출 시장에 도전을 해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더 그린 제너레이션은 패션 산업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투리 원단, 남아도는 deadstock들, 폐플라스틱을 이제 업사이클링해서 오래 함께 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지속 가능한 라이프 스타일을, 기업에게는 새로운 브랜드의 가치를 제안하고 있고요. 함께 환경을 입는 미래를 만들고자 노력하겠습니다.